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정상적으로 신호에 따라 직진하고 있었는데요. 오른쪽 아파트 단지에서 차가 갑자기 튀어나왔습니다. 어떤 사고인지 보시겠습니다. 블박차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는데요. 근데 속도가 좀 빨라 보이네요. 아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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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 뒤집어진 건가요? 아하. 이번 사고 블박차 운전자는 아니, 아파트에서 나올 때 신호가 없더라도 큰 길에 직진한 차가 섰을 때 나와야죠. 빨간불일 때는 아무 차도 안 올 때 그때 나와야 되죠. 그렇게 갑자기 튀어나오면 어떡해요? 이거는 100대 0이에요. 이렇게 주장합니다. 하지만 상대측 좌회전한 차의 보험사에서는 저희는 신호등이 없습니다. 따라서 신호등 없는 곳에 나올 때 조심하지 못한 거 안전운전 불이행입니다. 안전운전 불이행은 100대 0은 없지요. 80대 20에서 시작하는데요. 그런데 블박차가 빨랐어요. 이곳 제한속도 시속 50km인데 블박차 시속 75km예요. 과속했어요. 20% 더 가져가세요. 그래서 좌회전차 60, 블박차 40입니다. 60대 40입니다. 이렇게 주장합니다. 이번 사고 과실비율은 과연 몇 대 몇일까요? 블박차가 좀 빠르다 싶었는데 제한속도 시속 50도로에서 75로 달렸네요. 하지만 블박차 운전자는 나 속도 위반에 대해서는 벌점 먹고 범칙금 먹겠다. 그러나 난 신호를 보고 정상적으로 갔지 않느냐. 내 입장에서는 오른쪽 아파트에서 갑자기 나온 차, 그 차가 신호 위반한 거 똑같다. 과실은 100대 0이 된다. 이렇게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. 블박차 입장에서는 상대차가 신호 위반한 거 똑같다. 맞아요. 양쪽 다 신호등이 없으면 서로 조심해 가야 되고 넓은 길차가 우선권 있고 왼쪽에 좌회전한 차가 넓은 길에 차 없을 때 나와야 되죠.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이런 사고가 있었다 그러면 한 80대 20 또는 아파트 단지가 들어간 입구가 좁으면 90대 10 정도 볼 수 있겠는데요. 나는 신호를 보고 갔어요. 속도 위반 얘기하지 마세요. 그리고요, 제가 시속 50으로 갔었더라도 피하기 어려웠어요. 자, 보세요. 그 차 보일 때 내 차 위치 지금 조금 보이지만 아직 잘 안 보여요. 조금 더 이때 거리 얼마나 되나요? 한 20m 또는 조금 더 될까요? 제가 시속 50km로 가더라도 25m 정도가 필요합니다. 꽉 하면서 겨우 멈출까 아니면은 부딪혔을까 그런 상황이잖아요. 저는 정상적으로 가다가 갑자기 끼 하게 한 거 그쪽이 잘못이죠. 50으로 갔어도 이거 못 피할 사고예요. 100대 0이에요. 이렇게 주장합니다.
수긍이 가요. 그런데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. 저 블박차 가고 있죠? 사고 나기 조금 전에 저 차 한 대 좌회전에 지나갔죠? 아, 저 차가 나오는구나. 그럼 차 한 대 나왔으면 또 다른 차 또 나오면 어떡하지? 저 뭐 있나? 속도를 좀 줄이면서, 속도를 더 줄이진 않더라도 50을 지켰으면 금방 차 하나 지나갔네? 또 뭐 혹시? 그러면서 오른쪽에 아까 차 한 대 나온 거 보니까 거기는 견인차도 있고 주차된 차들이 있어요. 잘 안 보이네? 잘 안 보이면 내가 좀 속도를 여기만 좀 조심할까? 신호등은 녹색 신호지만은 옆에서 차가 나오는 거 보니까 저기 뭐가 있어서 그러나? 저 아까 그 차 신호 위반한 차인가? 아니면 저 뭐야? 도대체 뭐야? 조금 신경을 썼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시속 50으로 갔으면 쾅 부딪혔을 때 지금 차가 전복됐죠. 저렇게까지 결과가 크지는 않았을 거라는 겁니다. 시속 50으로 갔으면 쿵인데 시속 75로 갔기 때문에 쾅! 결과가 더 커진 거. 그 점이 과속에 대해서 과실로 잡힐 수 있습니다. 법원 판결을 보면 과속하지 않았으면 제한 속도를 지켰으면 멈출 수 있었을 텐데 못 멈췄을 때, 또 과속하지 않았으면 사고가 작았을 텐데 과속했기 때문에 사고가 커진 거. 그럴 때 과속에 대해서 과실을 잡습니다. 블박차에게도 과속한 점에 대해서 약 20% 정도 과실이 인정될 것으로 여겨집니다. 전체적으로 80대 20으로 보이는데요. 그런데 이런 곳에서 아파트 단지에서 나오는 차, 좌회전에서 나오는 차 어떻게 나와야 될까요? 쉽습니다. 저 앞에 횡단보도 있죠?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가 들어왔을 때, 그때 양쪽의 차들은 전부 다 빨간불이죠. 차들이 빨간불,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 들어왔을 때 그 횡단보도가 바리케이트가 되는 겁니다. 차들이 진행하지 않을 때, 차들이 빨간불 들어왔을 때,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 들어왔을 때 그때 안심하고 좌회전할 수 있는 거죠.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 들어온 걸 보고 좌회전하는데 직진차가 신호 위반했으면 그럴 때는 신호 위반차의 100% 잘못입니다. 거꾸로 직진하는 차가 앞에 신호등을 보고 직진 신호에 정상적으로 지나가는데 바로 코앞에서 갑자기 튀어나왔으면, 도저히 멈출 수 없는 거리에서 튀어나왔으면, 그럴 때는 비록 아파트에서 나온 차에게 신호등은 없다 하더라도 좌회전차의 100% 잘못입니다.